안녕하세요, 입니다. 이번에 할 게임은요, 아, 바로바로 아기 키우기 입양하세요를 한번 해볼 건데요.
게임은요. 야호!
네, 저번에도 했잖아요. 아기 키우기 이 탄, 이게 입양하세요. 입양하세요. 이 탄, 이 게임 이름 입양하세요입니다.
어, 좋아. 아, 비켜, 아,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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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저, 아, 저, 말, 아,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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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이공, 이공, 이공.
왜?
오늘은 내가 부모고 이곰이 아기야. 이 탄이야.
오케이.
저번에는 제가 아기였잖아요. 드디어 제가 부모입니다. 안 기다렸어요? 어? 아무튼 자, 밖에 나가자. 어, 노래 엄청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왠지. 기분 탓인가? 아유, 야.
예. 자,
아가. 아, 아가 어디 갔어?
유모차.
유모차, 알았어, 유모차.
아, 요즘 누가 이, 이런 유모차를 드니? 요즘 이런 유모차를 타야지.
아니, 아빠가 거지라서 그래.
에, 나빠,
아니면 거래, 아이템 거래. 어, 피자집. 여기. 피자집 어디나. 아빠 바보라서 어, 피자집을 찾고 있어.
바보.
아, 진짜. 자, 뚫렸네. 피자집이 어딨지? 피자집이 어디 있을까요? 피자집이 어디 있을까요? 피자집이 어디 있을까요?
답답하네.
뭐야 이거? 나랑 왜 이렇게 닮았냐, 스킨이? 네. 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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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 아, 이거. <laughs> 왜 뛰었어? 왜 이렇게 뛰어다니니, 유모차 타. 야! 야, 거기서! 야, 샤, 샤, 샤. 이러다 길 잊어.
Moving, moving.
야, 아, 아, 아유.
Moving, moving, moving.
아빠 간다. 음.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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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음. 아빠.
뭐야? 여기 있네.
아!
피자집 가자. 피자집.
어, 자고 싶어.
피자 먹고 자자.
아니야, 나, 나 비행선. 비행선.
어?
비행선.
야, 어디가?
비행선.
아빠 혼자 피자 먹어야지.
비행선. 아, 비행선 타려면.
어, 혼자 피자 먹을 거야. 아니, 빨리 티피해, 순간이동.
음.
텔레포트. 안녕하세요. 저희 아이기가 말을 안 들어요. 네. 아, 나 혼자 먹어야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좀 먹고, 네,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땡.
피자 아빠 내 것도 사줘! 아빠 피자 내 것도 사줘!
안 줄 건데?
저걸,
그러니까 빨리 와.
아, 나한테 나눠주면 되잖아.
집에서?
어.
알았어. 그럼 빨리 너 집으로 가, 너 먼저.
아, 지금 가, 가, 갈라고 했더니, 어?
안 구운 거 줘야지. 아니야?
따따.
얘가 재료 다 밟어! 재료 밟어, 밟어. 재료 밟어, 밟어.
짭, 짭. 됐다.
아, 아, 피자 다 구웠네.
바로.
이제,
자야 되겠다.
아,
어, 오. 아, 아, 졸려.
아, 뭐야. 피자 먹어! 피자 먹어, 피자!
아침에 일어나야 돼. 아침에 일어났어.
알았어, 알았어.
칠 달러.
빨리 피자 안 먹어? 알았어, 나 쉬어야지.
먹자!
아, 쉬어야지. 뭐? 벌써? 아!
다시 샤워해야 돼.
아, 나 지, 야, 피자도 씻고, 피자도 변기물에 닦고.
따라와. 샤워. 야!
아니, 아니야, 아니야. 깨끗한 물이야. 피, 피자 줄까?
응.
어떻게 주지? 아이템 줄게.
선생님.
예. 자, 먹어, 피자.
뭐죠?
피자 맛있겠지? 으, 진짜. 나도 먹어야지.
음. 샤워!
샤워, 너 혼자 해. 너 실제, 너 여덟 살이잖아.
슈.
깨끗하네. 너 덕분에 돈 버네.
나도 철 달러 보내. 어, 나도
음.
배고파, 아빠. 아, 여기 있구나.
배고파.
샌드위치.
샌드위치 먹어.
배고,
멍청아.
쩝.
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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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쩝.
와, 배부르다. 음식 아무것도 없어.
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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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쩝. 난 밖에 나가야지.
음. 집에서 나가기.
집에서 나가기, 집에서 나가기.
아빠! 노, 놀이터!
아, 놀이터 알았어. 가자, let's go.
아빠 그냥 타기.
헷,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헷, 둘, 셋, 넷. 놀이터, 놀이터. 놀이터, 놀이터, 놀이터.
답답해, 여기라니까.
놀이터, 놀이터. 놀이터, 놀이터.
나! 순간.
왜 있어, 이거?
순간이동했는데.
이 곰이 사라졌다.
와, 놀이터 도착했다! 심심.
놀자, 빨리. 아빠랑 놀자. 못생긴, 아, 잘생긴 아빠랑 놀자.
이러죠, 아빠.
뭐라고? 야, 알았어.
이러죠.
잘, 잘생긴 아빠랑 놀자.
와! 아, 잠깐만, 그, 그 다음에.
못생긴 아기랑.
트래파리, 우, 우와, 우,
와, 와, 우후! 안 다치게 잘 타고 있지? 재밌네.
야, 아빠, 와우,
우후! 놀이터에 무, 무슨 이런 게 있어. 응, 키즈 카페 있어야지.
우, 우,
그치? 이거 왜 이렇게 높이 달려? 이거 키즈 카페 있어야지.
우, 우, 우와!
그리고 이러고 썩. 와, 나무 위로. 슈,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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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쇼, 아이고, 쇼, 쇼, 쇼.
잠깐, 나 놀이터 탈래, 놀이터.
재밌다, 이거.
심심하지 않아. 난 심심하지 않아. 후후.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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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는 이거 타야 돼.
와! 아, 노,
아기는 이런 거 타야 돼. 그래도 이거 너, 이게 더 재밌어. 아이고.
와!
작은 게 더 재밌어.
왜?
보여줄까? 봐봐, 아빠 봐봐.
와! 작은 거 금방 날아.
와, 어때?
작은 거 금방 날아가잖아. 하늘성.
어, 진짜. 하늘선? 알았어, 가.
나 이십 달러.
너, 너 혼자 타. 우후!
아빠 맞아, 하늘성.
우!
아빠. 야! 아빠! 아니.
우후! 아뷰! 아뷰! 우후! 재밌다! 아뷰!
잠깐만!
우후! 짜호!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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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뷰! 빠세! 아, 어, 이거 재밌네.
내가 지금 충전이, 저 지금 충전이 안 되거든요?
수비, 수비! 수비, 수비! 가자.
딱히 있는데요?
뭐라고?
배터리.
자, 수영하고 놀자.
아니, 그게 아니야.
오프, 오프.
나 하늘성.
하늘선, 알았어, 하자.
아빠가 사줘.
알았어, 하늘선.
하늘성.
아빠 바보라서 너 먼저 가.
지금 출발?
빨리 가! 으아! 야! 뭐야, 이거 나빠. 갑자기 출발을 해. 안녕하세요.
응, 그래.
됐어. 야, 이, 이 춤이 뭐인가?
아, 여기 그거 탈 때는 조심하도록! 얼마나 많은 사람이 쓰러질지 알면 놀랄 걸세.
이 춤이 뭐인가? 누구인가?
곧 다시 돌아오니까 김참성어.
샌드위치 먹어야지. 맛있다네. 너무 맛있다. 담배 없나? 담배가 없다. 이건 뭐지?
우리 딸랑이! 우리 딸랑이.
와, 이거 재밌네. 나 이거 어렸을 때 아빠가 사준 건데. 야! 근데 아빠랑, 어, 아빠랑 이거, 내 동, 내, 내 아들이랑 이거, 잘, 똑같이 생겼네. 예! 나 일, 일 탄에서, 일 탄에서 내가, 어, 이공이 정한다?
어, 유모차.
이 유모차 어서 났니, 아가야?
아, 이거 엄청 세일했고. 아, 사!
가자! 빨리 타!
펑!
가자! 드디어 탄다. 박수! 샥짝! 비에, 도배할게.
에이. 아빠 옆에 앉아, 잘생긴 아빠한테. 아, 여기 앉아.
아니야. 하, 아니야. 나는 멋있,
사십일 초 뒤에, 어, 출발하는데, 사십삼 초, 팔 초.
아, 아,
나는 앞자리에서, 아가, 여기서 앉아.
나는 멋있다.
아빠 다리야, 뭐야?
음, 나는 캠핑,
캠핑? 이거 타고 가자.
짭짭짭짭짭짭짭짭.
탑승해, 빨리 앉아.
아니, 자고 싶어.
어, 뭐가 너무 무서워.
오, 아, 아, 음.
아, 나 빠졌어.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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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야, 재밌다. 키야. 재밌지?
으악!
우후!
알았어.
완전 꿀잼인데?
꿀잼인데 꼭 앉아야 돼?
야, 키야, 이거, 씨.
으악!
하네!
아, 배고파.
아, 재밌네, 이거. 되게 재밌어. 야, 이거.
아,
야!
봤어. 아빠 다 왔다니까?
재밌다.
봤어!
에, 다 왔어? 벌써 나왔네.
아, 이거 뭐야? 초고속 몰라?
아, 이거. 여러분들, 잠깐 영상 끊겼어요. 잠깐만, 이거 빨리 없애. 야, 없애!
이,
아, 그냥 타임 할게요.
음,
자, 아무튼, 네. 아가 어디 있니? 내가, 근데 그때 내가 부모였나? 아, 내가 아기였구나. 와.
어, 뭐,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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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음,
이거 뭐야?
짭!
아니다.
짭!
멍청이한테. 자, 오늘은 바로 아기 키우기 입양하세요를 한번 해보았는데요.
샤워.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럼 안녕. 이거 같이 샤워하자. 집 가자. 자, 그럼 안녕.
샥샥.
아이고.
샥샥샥, 샥샥샥.
안녕. 안녕.